여러분은 뭘 할 때 제일 즐거우세요? 음, 저는 요즘 책을 오래 못 보고 노안이 <laughs> 와갖고 한 십오 분 독서를 하고, 어, 음악 틀어놓고, 어, 노래할 때도 좋고 그냥 이렇게 지금 파워로빅 배우러 왔는데 막 몸을 움직여서 음악에 나를 맡길 때가 굉장히 좋아요. 음, 또 자꾸 새로운 거를 찾아서 동기부여도 하고, 음, 그냥 운동을 헬스를 하면 예전에 한 번씩 헬스 했는데 너무나 지루하고 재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음악과 함께 하는 게 좋아서 파워로빅 하고 있어요. 뭐 에어로빅, 파워로빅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어쨌든 여러분도 저는 강추합니다. 전 새벽에 하니까 정말 좋아요. 새벽은 나를 깨우는 것 같아요. 고요함 속에서 나를 돌아보는 시간. 어쨌든 저는 새벽 운동 강추합니다. 가까운 곳 찾아보세요. 사랑합니다. 지구상에 나는 단 한 사람, 소중한 나를 위하여 화이팅!